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제 나온 뉴스인데요. SBS 뉴스를 스크랩해 왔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어, 잠비아, 잠비아라는 아프리카 나라에서 탄저병, 인간 감염 의심 사례가 대규모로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사 일단 원문은 이렇게 링크를 해가지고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보면은 탄저병은 인간하고 동물이 모두 걸릴 수 있는 전염병으로 치명률이 오에서 이십 퍼센트에 달하고요. 제가 이제 스크랩 해온 이유가 소, 양, 염소 등 반추동물이 탄저균에 감염되고 이 동물들을 사람이 접촉했을 때 전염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부 가려움증에서 검은 피부 궤양으로 발전하는 내용이고요. 뭐 식중독과 유사한 증상을 보이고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염 초기에 하루에서 이틀 내에 항생제를 투여하면 비교적 손쉽게 치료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로 뭐 이 병이 안 넘어왔으면 좋겠고요. 영어로 한번 찾아보니까 탄저병은 anthro, anthracnose, anthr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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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thrax 뭐 그렇게 하는데 그냥 차, 또 해놔놓으면 또 나중에 볼 때, 기사 볼 때 또 그거 하려고 하는 거고, 영어로 저기 또 인수공통, 사람, 짐승, 공통으로 전염, 전염되는 병이 영어로는 또 간단합니다. Zoonosis 해가지고 zoo가 아마 동물원이고 nosis를 해놔니까 동물원에서 이제 사람들이 감염되는 그런 어원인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zoonosis 미국식 발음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zoo가 아니고 zoonosis, zoonosis 동물원성 감염증을 얘기하고요. Zoonosis는 transmitted to humans, 동물로부터 인간에게 감염되는 것을 zoonosis고, 그 반대로 reverse, 반대로 zoonosis는 transmissible from 인간으로, 인간에서 동물로 감염되는, 어, 전염병도 있는 모양입니다. 예, 이번 시간은 잠비아의 탄저병이 발생을 많이 해가지고 그게 인수공통 전염병인데 반추동물, 소, 양, 염소 등의 탄저균에 감염된 게 이 동물들하고 사람이 접촉했을 때 전염된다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